안녕하십니까, 전인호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장 일 절부터 음, 끝까지 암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대, 어, 새벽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음, 서기관들과 음, 온 공회를 더불어 음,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결박하여 끌고 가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가로되 빌라도가 가로되 어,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네 말이 옳도다 하심에 음, 음, 옳도다 하심에 그리고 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어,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에 대한 음, 증거를 놓으니라.
아니 우리 오빠가 우리 엄마가
음, 증거를 음, 고소하는지라. 음, 빌라도가 가로되 이, 이 많은 사람의 고, 어, 고소함이 어떤, 어떠하느냐 하니 예수께서 아무 말도 아니하시니 이, 음, 빌라도가 기이 여기더라. 명절을 당하면 어, 명절을 당하면 음, 명절을 당하면 명절을 당하면 어, 어, 제, 어, 백성이 원하는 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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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수 한 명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거늘 음, 백성들이 나와서 하, 음, 전례들을 해주기를 원하거늘 음, 음, 빌라도가 가, 어, 밀란을 꾸미고 밀란을 살인하고 포박된 도중에 어, 포박된 도중에 바라바라는 자가 있, 있거늘 있는데 어, 있, 있, 아, 있는지라.
네, 이진성입니다.
음,
어, 어, 어.
음, 빌라도가 나아가서 음, 가로, 음, 가로되 음, 빌라도가 나와서 가로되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너희에게 풀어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음, 음, 저희가 가로되 아, 음, 어, 이는 저 음, 빌라도가 음, 빌라도가 음, 음, 빌, 빌라도가 대제사장의 시기를 알게 아니, 알, 알 시기로 예수 예수 예수가 음, 끌고 온 것을 앎이더라. 음, 음, 어, 백성이 가로, 어, 음, 빌라도가 가로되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음, 어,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풀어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저희가 바라바를 풀어달라 하니 풀어달라 하니 음, 이, 그럼 너희가 어, 니, 네가 어, 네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하니 음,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하니 빌라도가 가로되 두 번째 가로되 음, 이가 무슨 악한 일을 했기에 그러느냐 했기에 그러느냐 어, 음, 저희가 더 큰 소리로 음, 가로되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하니 빌라도가 음, 예수 음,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만족을 주고자 하여 음, 음, 예수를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러 음, 네, 음, 넘겨주니라. 그리고 어, 어, 빌, 어, 금병들이 예수를 브라이도리온이라는 곳에 가서 어, 음, 금병들을 모으고 금병들을 모으고 예수를 희롱하는 희롱하여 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 면류관을 엮어 씌우고, 씌우고 예하여 가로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음, 음, 갈대로 머리를 치고 머리에다 침을 뱉고 음, 꿇어 절하더라. 음, 희롱을 다, 끝, 다, 한, 다 끝난 뒤에 음, 자색 옷을 벗기고 다시 제자리 음, 예수의 옷을 입히는, 입히고 예수를 십자가에 음, 못 박으러 넘겨주니라. 마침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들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음, 시몬이 시골로 왔는데 음, 억, 사람들이 억지로 가게 하여 음, 억지로 가게 하여 음, 억지로 가게 하여 십자가에 십자가를 음, 지우고 음, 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라는 곳에 이르니 음, 곳을 골고다라 곧 음, 번역하면 음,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니 음, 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아, 몰약에 탄 포도주를 준, 음, 준, 주는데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고 음, 음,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음, 옷을 나누, 옷을 나누세 누가 음, 가질지 음, 하, 음, 음, 내기를 하여 제비뽑기를 하니 음, 음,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제삼 시가 되니라. 그 위에 제, 그 위에 제패에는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그 옆에 강도들도 있으니 하나는 좌편에 음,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아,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는지라. 어, 지나가는 사람이 머리를 흔들며 그러되 아하 성전을 사흘 만에 짓겠다는 자요. 어, 어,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겠다는 자요. 음, 음, 저요, 네, 음, 음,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음, 자기나 구원해 보아라 하고 대제사장들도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음, 예, 음, 예수를 희롱하는지라. 음, 예수를 희롱하는지라. 저가 남은 구원할 수 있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더라 하, 하니라. 음.
이스라엘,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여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어, 우리를 우리에게 음, 보고 우리를 보고 믿게 하, 하소서 하고 예수께서 음, 하,
함께.
함께 희로, 어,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음, 예수를 희롱하는지라. 음, 때가 제육 시가 되매 음, 어두워지고 날씨가 어두워지고 때 구 시까지 계속되더라. 때 구 시에 음, 예수께서 가르 큰 소리로 가라사대 엘, 어, 엘리 엘리 라마 사, 사박 삼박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니라. 음, 음, 곁에 서 있던 자들 곁에 서 있던 음, 자들이 아 곁에 섰던 자들이 음, 가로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음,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음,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음, 가로 음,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음, 한 사람이 가로되 한 사람이 뛰어와서 어, 스폰지에 음, 물, 음, 신포도주를 묻혀 음, 신포도주를 묻혀 갈대에 끼우고 가로, 가로되 음, 가로되 음, 음, 예수에 지우고 가로되 음, 가만두어라. 음, 유대 음, 엘리야가 와서 엘리야가 와서 음, 저를 십자가에 내려주나 보자 하니 음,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하시라. 그리 음, 음, 예수에게 섰던 지, 어, 이에 때 이에 지성소과 어, 지성소 휘장이 어, 성소 휘장이 어, 휘장이 위에부터 아래까지 찢어지고 둘이 되노라. 음, 성소 휘장이 음, 위에부터 아래까지 찢어져서 둘이 되, 어, 둘이 되는 둘이 되더라. 음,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음, 그렇게 운명하심을 보고 음, 이는 진실로 음, 하나님의 아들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니라 음, 하고 음, 멀리 멀리서 보, 보고 있던 여자들도 있으니 음, 막달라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와 어, 어, 유, 작은 야고보와 어, 요세의 어머니 요세의 어머니인 어, 음, 마리아와 음, 살로메가 있으니 이는 음, 갈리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 음, 같이 있었던 자요 같이 있었던 자요 음, 같이 있었던 자요.
또 이외에도.
또 이 외에도 이 예수를 따라서 음, 예루살렘 예루살렘에 음, 이, 예루살렘에 올라온 같이 올라온 자들 여자들도 많더라. 음, 음, 이는 예비일 예비일 안식일 전날인 전날 저물었을 때 음, 음, 어, 아리마대 <coughs> 아리마대 사람 음, 요셉이 음, 빌라도에게 당돌이 와서 가로 와서 가로되 와서 음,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는 존귀한 공회원이요 음, 이는 존귀한 공회원이요 음,.